오즈모 포켓 3의 모든 것을 알아보세요. 사용 후기와 꿀팁을 공유합니다. 5위입니다. DJI 오즈모 포켓 3 액션캠은 컴팩트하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4K 화질과 안정적인 촬영 품질로 여행 및 일상 기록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배터리 용량은 아쉽지만 성능에 만족합니다. 4위입니다. DJI 오즈모 포켓 3 크리에이터 콤보는 뛰어난 화질과 안정적 촬영 덕분에 소중한 순간을 완벽하게 기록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휴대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기능으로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. 3위입니다. Make speed DJI 오즈모 포켓 3 스탠드는 안정적인 거치와 충전이 가능해 매우 실용적입니다. 디자인과 호환성도 우수하여 야외 촬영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오즈모 포켓 3 사용자에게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2위입니다. DJI 오즈모 포켓 3는 작고 가벼워 여행에서 이상적입니다. 4K 화질과 안정적인 영상 촬영이 가능해 만족스럽고 사용자 편의성 또한 뛰어납니다. 촬영이 쉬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1위입니다. DJI 오즈모 포켓 3는 뛰어난 화질과 휴대성으로 브이로그 촬영에 최적입니다. 안정화 기능과 다양한 촬영 모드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해요. 고화질 영상을 원한다면 추천합니다.